근데 어제 국회 운영위 전체 회의에서 천하람 의원이 뭐 말씀하신 거 관련해서 뭐 공사비는 얼마나 들었고 도대체 뭘 어떻게 만든 거냐 물어보니까는 이제 윤재순 대통령실 총무비서관이 이거 국가 중요 시설이다, 이거 국가안보사안이어서 얘기를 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또 천하람 의원이 <laughs> 아니 죄송한데 사우나가 뭐 그런 중요 시설입니까? 약간 코미디를 보는 듯한 느낌이.
저도 그런 생각이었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이제 좀 헛웃음이 나왔거든요.
네.
제가 청와대 근무해봤지 않습니까?
음.
이 년 반 근무했고 관저도 수시로 왔다 갔다 했습니다.
네. 음. 네.
그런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우나가 없었는데 만약에 문재인 정부 시절에 문재인 대통령이 그 관저에 사우나 증축을 해가지고 새로 돈을 뭐 어마어마한 돈을 넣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음. 네. 음.
저는 첫째 그게 국가 안보일 리가 없죠.
음.
대통령을 위해서 어떤 대통령 부부를 위해서 사우나 룸을 지었고 그게 어느 업체가 지었는지 어, 정상적인 절차를 밟았는지 또 비용은 얼마 있는지 묻는 것은 국회로서는 당연한 권한입니다.
네. 음. 음.
왜냐하면 그 돈은 윤석열, 김건희 두 사람의 돈이 아닙니다.
네. 음.
우리의 세금, 즉 국민의 세금으로 사우나와 드레스룸을 지은 것이거든요.
네.
그럼 당연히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가, 국회에서는 그 과정과 결과에 대해서 점검을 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총무비서관 사람이 나와가지고 국가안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무슨 국가안보와 <laughs> 연관이 있다는 것인지 할 말이 없으면 다 국가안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어. 그 윤재순 비서관 얘기는 그 뭐 조각 정보라도 조각조각이라도 끌어서 맞추면은 뭐 좀 의미 있는 정보가 나올 수 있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할 것.
뭐, 뭐 말도 안 된다는 얘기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얘기가 그 어떻게든 이것이 이제 폭로되고 나니까 혹시 이 용도가 무엇일지 또 얼, 그 근데 사우나 시설 중에 어떤 자, 자재를 썼을지 바닥은 무엇을 썼을지 어느 나라 것인지 확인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음. 음. 네. 아. 네.
수입을 한 것인지 고급품인지 이게 알려지게 되면 국민들의 반감이 더 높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걸 공개하지 않고 아예 그냥 봉쇄하고 국가안보론 이유로 봉쇄하려고 하는 핑계를 댔다고 봅니다.
음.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 했는데 진짜 뭐 만에 하나 뭐 일제 뭐 이런 수도꼭지 이런 거 들어왔으면 진짜 국민 정서상 좀 그런 게 있겠네요.
글쎄 말입니다. 그 변기든 사우나 벽이든 어느 나라 걸 썼는지 확인해 보면 뭐 금방 알 수 있는데 그걸 공개 못 하겠다는 이유가 그쪽 속이 지금 뭔가 구리다라고 저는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네. 음. 어. 대통령실 얘기 하나만 더 하면은 김태효 국가안보실 일 차장 어제 그 운영위 전체회의에서 뭐 윤석열 대통령 뉴라이트 뭐 이거 관련해서 뉴라이트 의미도 정확하게 잘 모르실 거다, 절대 아니다, 뭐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거 듣기 따라서는 약간 좀 폄하하는 <laughs> 발언처럼 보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셨어요?
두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네.
안보실 차장이 우리 대통령은 뉴라이트가 뭔지도 모르는 사람이다 말한 겁니다.
음. 네. 네.
첫째는 대통령이 아주 무식하고 무지하다라고 말하는 셈이에요.
그냥 뭐 관심이 없다는 취지로 말,
그렇죠. 그러면 대통령이 무식하다, 무지하다 얘기든지 또는 우리 대통령은 그런 문제에 관심이 없어요.
음,
다른 일에 바빠요. 이런 말하는 것일 수 있죠.
음, 네,
다른 한편 두 번째로 말씀드리는 것은 뉴라이트 인사, 뉴라이트란 걸 기준으로 인사한 적이 없다라고 말을 하고 그 사람들이 능력이 있다, 경륜이 있다 말하려고 하는 거라서 한마디 말하면 거짓말인 거죠.
네, 음, 음, 네. 음, 알겠습니다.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예.